안녕하세요. 생활 속 세금 정보를 친절하게 설명드릴 안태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갖고 있었는데 이 부동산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팔았을 때 세금을 내야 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국가나 지자체에 일단 뭔가 땅을 팔았거나 아니면 뭐 수용을 당했을 때는 국가에서 사갔으니까 국가에서 무슨 나한테 양도세를 매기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세법에서 양도소득세는 양도하는 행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매기는 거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과세되는 물건, 흔히 얘기하는 부동산, 토지나 건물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매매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신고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납부도 하셔야 됩니다. 국가가 사갔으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신고하고 하겠지는 절대 아닙니다. 납세자분들이 반드시 확인하셔서 신고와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지자체가 그 땅을, 내 땅을 사서 도로를 낸다든지 땅을 저희가 갖고 있었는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필요하다고 자기한테 팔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사갈 테니 우리가 사니까 돈 줄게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방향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두 가지 전부 다 공익 목적에 따른 양도가 어쩔 수 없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수용당하는 입장에서 이걸 또 비사업용 토지로 봐서 세금을 10% 더 낸다? 라고 하면 좀 억울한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익 목적으로 수용받는 토지 또는 부동산은 이거를 비사업용으로 보지 않고 농사를 짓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업용으로 보고요. 나대지라 할지라도 사업용으로 봐서 임야라고 할지라도 임업을 하지 않았다고 하실지라도 이걸 사업용으로 봐서 양도소득세를 10% 더 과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공익 목적으로 수용받는 경우, 수용당하는 경우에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감면 혜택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공익 목적 사업으로 수용받는 경우에 양도소득세 감면입니다. 산 금액에서 판 금액을 빼고 남은 금액에서 세율까지 곱해서 나온 양도소득세에서 10%를 감면해 주는 겁니다. 정부나 아니 지자체에다가 팔아야 되고 팔 이후에 근데 나도 농사를 또 계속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그 농지를 취득할 때 취득세를 감면해주거나 면제해주는 항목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농사를 짓던 땅을 그렇게 수용당했다 그러면은 세율 혜택도 있고 나중에 이거를 대신해서 땅을 취득한 땅에 대해서는 이런 취득세에서 감면이나 면제 혜택이 있으니 이 부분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 말씀드린 세율은 등기된 자산을 기본 가정으로 합니다. 근데 이제 미등기된 자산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보통은 국가에 수용할 때 미등기된 자산이 있을 확률이 거의 없긴 합니다. 왜냐하면 나라에서 그 땅을 사가려면 등기가 나와 있어야 되고 땅을 정리하고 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데, 만약에 등기가 안 돼 있다. 자, 여러분 이것도 하나 알아두셔야 돼요. 미등기 자산에 대해서는 세율이 정말 굉장히 큽니다. 90%까지도 세율을 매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가진 토지가 정말 만약에 지금 아직 등기가 안 돼 있다. 그러면 법무사 수수료 조금 들지라도 지금 등기를 미리 해놓으셔야 나중에 세금 폭탄을 훨씬 덜 맞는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릴 거예요. 미등기 자산은 말 그대로 엄청난 불이익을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나 등기 안 돼 있는데 굳이 등기 안 해도 되지 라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 땅을 팔 때 그냥 그때 등기할 걸 후회했을 때는 이미 늦었기 때문에 꼭 반드시 이런 경우가 있으면 등기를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게 정부에서 사갔으니까 나는 세금이 없겠지, 지방자치단체에서 사갔으니까 난 세금이 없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큰 착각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경우가 있으면 양도소득세 신고하고 납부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